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소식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성주 사드 배치 결정 십일 일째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천주교의 연합평화미사가 휴일인 오늘 성주군에서 열렸습니다. 성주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원회는 종교계 등과 함께 여론전을 통해 사드 배치 저지에 총력을 기울인다는 계획입니다. 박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주군청 앞마당이 천주교 신자들로 가득 찼습니다. 성주군의 네 개 성당 신부와 신도가 참여하는 연합평화 미사가 열린 겁니다. 천주교는 효능도 검증하지 않은 채 강행하는 사드 배치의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 사드 배치를 원점에서 다시 검토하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실제로 보고 이쪽이 아니라 다른 데 옮겨가든지 아니면 궁극적으로 한반도에서 폐지하자는 그런 마음을 가지도록 오늘 하느님께 은혜 청하면서 이 미사 봉헌합시다.
성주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원회는 사태 장기화에 대비해 촛불 문화제 등 비폭력 문화 집회를 지속하는 한편 종교계 등과도 공동으로 사드 반대 여론 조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어, 기독교 연합회 또 불교계도 우리가 이제 요청을 해서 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어, 우리 이제 오만 국민은 이제 철회될 때까지 이제 확대해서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상경 집회를 통해서도 사드 배치 반대 정당성을 알립니다. 유림연합회가 오는 이십칠일 서울에서 사드 반대 결의문을 발표하고 대통령께 드리는 상소문 등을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이와 함께 전국 각종 집회 장소에서 온라인 서명운동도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성주 사드 배치가 결정된 지 십일 일째 종교계 등 여러 단체들까지 힘을 가세하면서 이번 성주 사드 사태가 새로운 국면을 맞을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재영입니다.
한편 경북지방경찰청은 황교안 국무총리의 성주 사드 배치 설명회 당시 위법 행위를 한 혐의로 주민 두 명 등 세 명에 대해서 소환을 통보했습니다. 경찰이 밝힌 소환 대상은 황교안 국무총리 일행이 탄 미니버스의 주행을 가로막은 성주 주민 마흔일곱 살 이모 씨와 경찰관의 공무집행을 방해한 성주 주민 한 명, 또 대구 시민단체 소속 관계자 한 명입니다. 요즘 학교마다 논리적 사고력을 키우는 교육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컴퓨터가 활용된다고 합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때마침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교육청으로 지정되면서 이런 교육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조재한 기자입니다.
선생님이 제시하는 기준에 따라 학생들은 과일과 과자를 순서대로 반복해 접시에 담고 길찾기에서도 어떤 규칙이 있는지를 찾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컴퓨터가 작동하는 기본 원리를 익히는 수업입니다. 컴퓨터 앞에서는 집을 짓기 위해 직접 명령어를 입력하고 반복 작업으로 담을 쌓아 올립니다.
반복을 하면 이렇게 복잡하지 않고 간단하게 할 수가 있어요.
코딩이란 어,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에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 같은 것입니다. 반복을 하여서 어려운 코딩을 쉽게 만드는 것을 하였습니다.
인공지능과 사물 인터넷 같은 첨단 기술이 속속 등장하는 가운데 학교마다 컴퓨팅 사고력과 규칙에 따라 데이터를 재배열하는 알고리즘 학습이 부쩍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올해부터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교육청으로 지정돼 전문 교사와 인프라를 늘리면서 관련 교육은 더욱 체계화되고 있습니다.
플러그가 뽑힌 상태에서 컴퓨터나 어떤 기기를 가지지 않고도 아이들이 컴퓨팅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거기에 이제 초등학교는 중점을 두고 있고, 고등학교에서는 진짜 이제 프로그래밍을 하는 그 단계까지 학생들이 가도록 해서.
올해 초에는 전국에서 두 번째로 대구의 소프트웨어 마이스터고가 개교해 유명 아이티 업체들과 협약을 맺고 교육과 취업을 연계하는 등 소프트웨어 교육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재환입니다.
지난 겨울 산타마을을 열어 큰 인기를 모았던 봉화 분천역이 여름에도 산타마을을 개장했습니다. 협곡열차로 시작해서 산타마을 조성까지 시골 간이역의 변신은 어디까지일까요? 홍석준 기자입니다.
캐롤이 울려 퍼지는 한여름 간이역에 사람을 가득 태운 관광열차가 차례로 도착합니다. 지난 겨울 산타마을 운영으로 십만 명의 관광객을 불러 모았던 봉화 분천역이 시설물을 교체, 이번에는 여름 산타마을로 재개장했습니다. 눈 대신 물안개 터널이 관광객을 맞고 작은 공연과 소소한 체험거리가 짜임새 있게 배치됐습니다.
자연이 되게 이쁘고요. 되게 역도 잘 꾸미고 있어서 어머니가 가족들이 일본에서 오면 같이 여행하고 싶습니다.
네, 주말에 이렇게 휴, 휴가를 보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하루에 열 명도 이용하지 않던 분천역에 이렇게 사람들이 몰린 건 이 년 전 백두대간 협곡열차의 기점이 된 뒤부터입니다. 치솟는 인기에 각종 테마 열차들이 분천역에 앞다투어 정차하면서 지금은 매일 열네 차례 열차가 이천 명 가까운 관광객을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분천역 바로 앞 삼십육 번 국도까지 개통돼 올해는 관광객이 이십만 명을 훌쩍 넘길 전망입니다.
낙동강 세평하늘길 해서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풍광이 계절마다 다릅니다. 앞으로는 우리 군에서 계획하고 있는 산촌 빌리지라든가 산타 빌리지를.
국토부는 협곡열차를 철도 관광 프로그램의 대표적 성공 사례로 보고 분천역 주변에 대한 대규모 개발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홍석준입니다.
오늘 경산 하양이 삼십오 점 칠 도, 영천이 삼십사 점 칠 도, 대구는 삼십사 도까지 올라 올 들어 최고 기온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오늘 오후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대구에는 오존주의보도 발령됐습니다. 한편 오늘 저녁 여섯 시부터 대구와 경산, 구미, 김천 등 경북 열한 개 시군에는 폭염주의보가 발령돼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도 낮 최고 기온이 대구가 삼십사 도까지 올라가는 등 덥겠고 오후 한때 경북 내륙 지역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쯤 경부고속도로 서울행 대구시 북구 검단동 부근을 달리던 쉰두 살 권모 씨의 이십오 톤 덤프트럭 바퀴에서 브레이크 과열로 보이는 불이 났습니다. 이 사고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일대 고속도로가 한 시간가량 정체를 빚었습니다. 내일 오전 아홉 시에 방송되는 티비 토론 대구 엠비씨 시사톡톡은 사드, 즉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의 한반도 배치와 영국의 유럽연합 탈퇴가 우리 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고 그 대응 방안을 모색하는 토론을 마련했습니다.
에 이어서 이제 사드의 경북 성주 배치, 사드의 한반도 배치가 결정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송 실장님 어떻게 보십니까?
전문가들은 사드의 성주 배치로 인해서 중국과의 경제관계는 경색될 가능성이 크며 그 영향은 관광이나 소비재
네, 일단 중국이 하도 그 보복 가능한 그런 방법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출 분야를 시작으로
네.
그렇지만 관세 이외의 방법, 예를 들자면 위생 검사를 강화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뭐 아까 이제.
네.
대구시 선거관리위원회는 건전한 토론 문화를 정착시키기 위해서 오늘 경북대학교 글로벌 플라자에서 제육 회 대구광역시 고등학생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서른두 개 팀이 참가해 학생부 종합전형 축소 또는 폐지해야 한다, 민주시민교육 의무화해야 한다를 주제로 열띤 토론을 펼쳤습니다. 올 상반기 동안 대구 지역의 일일구 구급대는 오 분에 한 번꼴로 출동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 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올 상반기 동안 일일구 구급대 출동 건수는 오만 천여 건으로 일평균 이백팔십이 회 오 분 구 초마다 출동해 약 삼만 오천 명을 이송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